사랑의 하나님, 인도하소서, 보호하소서. 세상에 속지 않게 하소서. 사람에 속지 않게 하소서. 욕망에 속지 않게 하소서. 거짓에 속지 않게 하소서. 외모에 속지 않게 하소서. 저희는 다 알지 못하니, 저희는 다 보지 못하니, 하나님이 가르치시고 인도하소서. 하나님이 깨우치시고 보호하소서. 아닌 것은 아니라 알려주소서. 지킬 것은 지키게 힘을 주소서. 그럴듯하여 넘어감을 봅니다. 보암직하여 넘어감을 봅니다. 크고 강하여 넘어감을 봅니다. 많고 화려해 넘어감을 봅니다. 저희는 괜찮을 듯 자신하지 말게 하소서. 저희는 올바른 듯 자신하지 말게 하소서. 사람들 가는 길이라고 다 가지 말고, 사람들 하는 일이라고 다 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 보시기에 좋을지 묻게 하소서. 저희에게 지혜를 주소서. 잘못된 뜻을 품지 않게 하소서. 부풀린 말을 하지 않게 하소서. 오만한 일을 하지 않게 하소서. 불의한 길을 걷지 않게 하소서. 안일한 삶을 살지 않게 하소서.
세상의 소리에 좀 덜 연연하게 되면 좋겠습니다. 사람의 이목에 좀 덜 집착하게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될 만큼 믿음의 자유를 알게 하소서. 그래도 될 만큼 하늘의 기쁨을 알게 하소서. 그래도 될 만큼 구원의 감격을 알게 하소서. 그래도 될 만큼 저희의 귀함을 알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